오늘 대한노인회 부안지회 지금 발대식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노인 일자리에 회원들 이름 하나하나 예, 불러서 지금 체크하고 있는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년 노인 일자리 사회서비스형 사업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노인강령 낭독. 낭독은 문경식 수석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우애를 후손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둘, 우리는 경로효친의 윤리관과 전통, 전통적 가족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셋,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정의의 구현에 앞장선다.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참, 작년 칠월 십일에 대한노인회 부안군 지회장으로 취임한 이후에 작년에 아무 사고 없이 잘 지내다가 금년 이십삼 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이, 특히 오늘 교육에 참여하신 여러분들께서는 노인 일자리 사업 개념을 떠나서 육십 세부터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이며 사 대 보험 등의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인 근로자로 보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규정을 잘 지켜주시고 성실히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또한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권익현 군수님께서 취임 당시에 노인 일자리 삼천 개 시대를 공약으로 내세웠고 약속을 실천하셨습니다. 작년에도 삼천 개 이상 노인 일자리를 주셨습니다. 부안군에. 다시
최고의 노인 복지라는 확고한 신념으로 부안군 일만 칠천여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권익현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노인 일자, 일자리 사회 서비스형 발대식 및 에, 교육에 참여하신 어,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올해 어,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경비를 투입해서라도 노인 일자리 수를 줄이지 않겠다 해서 삼천오십 개를 에, 고집을 했고 그 예산을 다 편성해서 의회 통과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 국회에서 예산 또 우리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올해 일자리를 백오십칠 개를 늘려가지고 삼천이백칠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늘어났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 우리가 작년까지는 백십억이었어요. 우리 어르신 일자리에 들어간 돈이 백십억입니다. 적은 돈 아닌데 올해는 이제 십억이 더 늘어서 약 백이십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위해서 우리 군에서 이처럼, 어, 노인 일자리 확대와 또 예산을 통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천 민자유치 일조 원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작년까지 민자유치 한 게 한 칠, 팔천억 정도 돼요. 그래서 한 삼, 사천억 더해서 우리 미, 어, 저 민간 자본 유치, 민자 투자를 일조 원을 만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일조 원을 만들게 되면 약 일자리가 한 사, 오천 개 늘어난다고 하니까 우리가, 어, 둘째도 셋째도 안전입니다. 안전하게, 에, 잘 하시고요. 또 건강 찾으시고, 아, 작은 감사합니다.
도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반갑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노인 일자리 사회서비스형 사업 발대식 및 교육에 참여해 주신 참여자분들, 이렇게 어르신들의 모범이 되셔서 뭔가 사업에 선도적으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의회 김정기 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권익현 군수님과 어, 그래도 여러 가지 소통을 하고 부안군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도원이 되고자 어, 부안군의 일자리, 일거리, 그 다음에 예산 관련돼서 많이 협의를 해서 도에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여기 계신 분들도 서비스형 일자리 사업을 하면서 아마 그런 기쁨을 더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한노인회 부안군지회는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설립되어 지난 사십칠 년간 노인의 권익 신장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각종 예산을 정당히 집행하여 소속
제십육 대 회장으로 취임한 김성태 지회장은 대한노인회 부안군지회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합니다. 경로당 프로그램의 다양화로 진정한 노인사랑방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양질의 지속가능한 노인 일자리 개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대한노인회 부안군지회가 되겠습니다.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취업알선형, 시장형, 고령자 친화기업, 시니어 인턴십, 각종 유관기관들과의 상호협력을 통하여 더욱 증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신뢰와 존경을 받는 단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노인회 부안군 지회 지회장 김성태입니다. 과거 우리 어르신들은 초근목피로 연명하면서 나라를 발전시킨 주역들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국가 발전에 헌신한 어르신들의 희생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노인 복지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최고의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자랑스러운 노인, 존경받는 어르신이라는 슬로건 아래 우리 임직원 모두는 부안군 만 칠천여 명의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해 다양하고 적성에 맞는 노인 일자리 창출에 노력하겠습니다. 어르신 섬기는 일을 최우선으로 실시하며 어르신이 편안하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에 앞장서며 국민의 신뢰와 존경받는 대한노인회 부안군 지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노인, 존경받는 어르신, 노인이 즐겁고 행복할 수 있도록 부안군지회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노인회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행복한 노인, 자랑스러운 노인, 대한노인회 부안군지회가 만들어가겠습니다.
또 다시 뵙는 걸로 하고 오늘 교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